안녕하세요. 저희는 더게임오브매쓰의 현수.
성진.
종원.
은석입니다.
와, 그럼 먼저 아바타를 만들어 볼까요?
이 아바타 자체가 제페토랑 좀 다른 점이 있다면은, 제페토는 AI를 적용을 해서 저희가 사진을 찍으면은 그 얼굴과 흡사하게 만드는 건데 직접 꾸미는 거밖에 없네요. 제페토에서는 옷들, 아바타 꾸밀 때 옷들 구매를 하는 게 있었는데 구매 시스템이 아예 없다는 점 좋은 것 같아요.
만들어 봤는데 확실히 그래픽이 제페토보다는 좋지 않아요. 이런 앞머리 같은 것도 전 지금 앞머리를 달았는데 디테일이 떨어지고요.
예를 들면 옷들도 제페토는 밖에서 파는 옷들처럼 보였다면은 만화 속 옷 그런 느낌이 가득하고,
여기도 그 쉑쉑버거랑 콜라보한 그런 제품들이 몇 개 있거든요. 근데 진짜 제페토랑 <laughs> 비교하면은 zepeto 콜라보 제품 진짜 유료로 팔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했거든요. 그런 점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이런 거 파티 옷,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캐릭터적인 옷이 많지 않나. 그리고 <laughs> 피부색을 초록색도 할 수 있는 거 아세요? 파란색, 보라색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.
그 점도 좀 큰 차이점이지 않나.
이렇게 처음 메인 화면을 들어왔을 때 뭔가 제페토는 좀 컨텐츠적인 거를 SNS를 메타버스에서 하는 기분이라면 이거는 좀 더 사람들과의 의사소통에 초점을 맞춘 느낌이랄까? 이 방들 제목 보면 다들 토크쇼 이런 느낌 맞네요. 이용자들이 만드는 느낌? 이프랜드는? 그런 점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방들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으니까 많이 들어가서 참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번에는 이프랜드에 저희가 지금 탐방을 하러 왔어요. 여기가 무슨 맵이죠?
콘서트홀?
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앞에 이프랜드 엄청 크게 있는데 사실 이게 뭔가요?
이걸로 다양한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걸로 콘서트 하는 사람도 있고 면접 연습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걸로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.
그럼 제가 이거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. 자료가 공유가 되더라고요. 이렇게 여기 자료 공유에 와가지고 제 거 이렇게 해서 저희 제안서 발표를 한번 연습을 해볼까 해요. 이렇게 화면을 띄워놓고 이렇게 다시 축소를 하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
종원 씨가 이제 발표를 하는 건가요?
우와.
종원님이 발표하실 거죠? 저희 조장님이 종원님이라.
발표는 사이버 캠퍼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동영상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동영상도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. 제가 유튜브에 첫 번째로 올라간 게 있죠. 소리도 잘 들리시나요?
네, 들립니다.
이렇게 해서 다 같이 시사회를 좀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화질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네, 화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비교를 해보자면 제페토에선 저희가 직접 이렇게 화면을 띄우는 그런 시스템은 없었잖아요. 물론 공식적인 맵으로도 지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지금 종원님 지금 신나서 춤추고 있는데
이모티콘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면은 막 춤도 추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또 이게 장단점이 있는 게 제페토는 미리 보기가 좀 됐잖아요, 동작에. 근데 여기는 대신에 그게 없는 대신에 이렇게 되게 많아요. 이게 긍정적인 상황에도 있고 부정적인 상황에도 있고 이렇게 기타 춤추는 거 이렇게 따로 모아놔가지고 그런 점에서 약간 리액션은 조금 더 이쪽이 낫지 않나.
이거를 이모티콘 식으로다가 표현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하고 알아보기 쉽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다른 맵을 한번 가보나요? 이번 맵은 뭔가요?
다들 많이 하시는 PC방 게임 점유율 1위 리그오브레전드의 협곡입니다.
한번 탐방 가볼까요? 여기도 PPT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봤는데.
한번 야스오 한번 볼까요? 야스오?
야스오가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있는데 이렇게 아저씨가 원래 아저씨기는 얼굴이 좀 이상해요. <laughs>
근데 퀄리티 좋네요. 아칼리 한번 보러 갈까요? 한 분 계시네. 하트 날리고 막.
<laughs>
네, 여기가 레드 진지 넥서스,
네, 넥서스도 있고.
포탑도 있고 쌍둥이 타워.
포탑이 일을 안 하고 있네요.
엄청
<laughs> 와일드리프트라고 아시나요? lol 모바일 있거든요. 그거랑 비교해봤을 때 잘 만든 것 같아요, 이거. 유미의 스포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페토에서 굉장히 체험할 수 있는 콘텐츠가 많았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상호작용이 되는 게 1도 없어요.
것 같아요.
맞아요.
이프랜드 특징이 저 제안서 발표 같은 느낌으로다가 발표 연습, 면접 연습, 그게 가장 큰 특징이고 나머지는 좀 약하지 않나.
점프도 안 되고
맞아요. 점프가 안 돼요. <laughs> 맞아요. 달리는데 너무 느려요.
약간 에스컬레이터 거꾸로 내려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
그런데 아무래도 메타버스의 후발주자다 보니까 아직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많지 않나. 네, 저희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. 다들 어떠셨나요?
저희가 나중에 취업할 때, 면접 연습할 때 모르는 사람들 앞에 데려다 놓고 면접 연습해도 적당히 연습 잘 되지 않나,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주 활용도는 높을 것 같습니다. 유저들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호환되는 기기가 한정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진행을 하려 했지만 이프랜드와 호환이 되지 않고 컴퓨터로 진행을 해보았지만 네트워크가 수시로 끊긴다는 점, 그런 점이 좀 단점이지 않나 싶어요.
이프랜드는 아직 기능 그런 것들이 좀 더 추가가 더 되면은 그때 좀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프렌드는 다양하게 춤을 출 수 있다는 게 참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는 좋은 것 같고, 아무래도 이제 그래픽적이나 기술적인 면에서는 제페토에 비하면 좀 부족하지 않나 싶고, 상호작용 이런 면에서도 저라면 제페토를 이용할 것 같아요.
<laughs>
발표 같은 거를 할 때는 모르는 사람들과 자료 공유를 할 때는 정말 좋겠지만 이미 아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쓰고 있는 줌이라던가 구글 미트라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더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비하면 아직 좀 약하지 않나. 그리고 이렇게 초대 기능이 굉장히 약하더라고요. 제페토는 서로 코드를 주고받으면서 친추를 할 수 있었잖아요. 제가 초대를 하려고 했었잖아요. 근데 팔로우만 되고 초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는 사람들과 함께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그 기능이 조금 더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죠? 그 다음 체험기는 어디일까요?
게더랜드와 마인크래프트.
게더타운 말하시는 거죠?
브랜드가 또 뇌리에 박혀있기 때문에 게더타운과 마인크래프트.
전 또 새로운 콜라보인 줄 알았습니다.
<laughs>
게더타운은 확실히 앞에 제페토랑 이프랜드랑 확연히 다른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2D로 알고 있거든요, 저는 게더타운은. 다음 체험기에서 만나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6조 더게임오브매쓰였습니다. 다음에 봬요.